에스겔 25장에서 28장. 에스겔 25장에서 28장은 열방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이들은 이웃나라 유다의 멸망을 기뻐하고 조소했으며 국익을 취할 기회로 여겼습니다. 암몬은 동맹 관계였음에도 유다를 돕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이 유다를 진멸하고 포로들을 압송해 갈 때 손뼉을 치고 추임새를 넣으며 좋아했습니다. 모압은 하나님 백성이라더니 별것 없네 라고 조롱하며 하나님과 언약 백성 간의 특별함을 부정했습니다. 에돔은 유다의 멸망을 돕기까지 했습니다. 바벨론의 편에 서서 약탈하며 자기 복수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예부터 유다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품었던 블레셋도 멸시의 태도로 원수 갚기에 동참했습니다. 약삭빠른 두로도 유다의 멸망을 기뻐하며 무역으로 얻게 될 이익을 재빨리 셈했습니다. 두로는 자기 지혜와 능력으로 번영한 줄 알지만 그러한 착각과 오만도 곧 깨어질 것입니다. 지금은 진멸과 정화의 때지만 곧 회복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웃의 불행을 대하는 각 나라의 태도에 보응하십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일에 함부로 입을 열어 조롱하는 자, 신의를 버리고 기회를 잡아 이익을 챙기려는 자, 스스로 불의의 도구가 된 자들을 벌하실 것입니다.